안녕하세요. 제가 필리핀에 갔다 와서 이제 제가 직접 배운 마술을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왜 좀 영어를 모르시는 분도 있겠죠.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이번 마술은 <clears throat> Between the two red queens라는 거예요. 그 뜻이 뭐냐면은 빨간 빨간 아니 빨간 빨간 퀸 두 개가 있다는 건데요. 어, between이 뭐냐면요. 사이에 사이. 그러니까 빨간 퀸 사이에 그런 뜻인데요. 자, 일단 좀 섞고 일단 좀 섞고, 자, 제가 열한 장, 열세 장 뽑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. 자, 열세 장 뽑았어요. 자, 자, 여기 잘 보이시죠? 열세 장. 자, 그럼 여기서 하나 뽑아주, 뽑아주세요. 자, 자, 만약에 이 카드를 뽑, 뽑으셨다 하면은, 자, 이 카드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 카드를 밑에 넣고, 이제, 어, 섞을 거예요. 아, 손이 안 좋네, 손이. 어, 잠시만요. 이렇게. 자, 이 정도 섞고, 자, 퀸 두 장을 위아래로 놔, 놔둬요. 그리고 이제 between the two red queens라는 그 스펠링에 맞춰서, 자, between이 스펠링이 B E T W E E N이에요. 그 다음에 the가 T H E, 그리고 two가 T W O, 그 다음에 the, 아, red가 R E D, 마지막으로 queens가 Q U E E N S예요. 자, 그러면 이게 뭐냐면요. 그 빨간 빨간 퀸 두 장의 사이란 뜻이에요. 자, 빨간 자, 빨간 퀸 두 장 사이에 이게 카드입니다. 감사합니다.